우리 함께 찬양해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조용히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기도함으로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분주한 마음을 내려놓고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은혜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께 예배합니다.
함께 드리는 기도문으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어리고 약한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직 어려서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잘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고집을 피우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고 나만 생각하면서 욕심을 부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많이 하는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키가 자람에 따라 우리의 지혜도 자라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잘 헤아리는 우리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우리에게 잘못이 있을 때 잘못했어요 하고 용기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과 자연을 아끼고 존중하는 사랑 많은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과 교회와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헌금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 두 손에 담았어요. 맑은 눈 꼭 감고 기도를 드렸어요. 이제 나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 나라 위하여 사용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교회와 어려운 이웃들, 특별히 아파하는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지혜롭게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그래서 가인은 몹시 화가 나서 얼굴빛이 달라졌다. 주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네가 화를 내느냐? 얼굴빛이 달라지는 까닭이 무엇이냐? 네가 올바른 일을 하였다면 어찌하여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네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아멘. 안녕, 친구들. 지난 주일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배웠어요. 내 마음대로 다 하겠다고 떼쓰는 것, 하면 안 되는 것까지도 하고 싶어 하는 것, 하나님께서 만드신 질서를 깨뜨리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이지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질서를 어기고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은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오늘은 이런 우리 모두에게 있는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자, 그럼 말씀 속으로 고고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나누어 먹은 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그 뒤 두 아들을 낳았지요. 첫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벨이었어요. 가인은 커서 농사를 짓는 사람이 되었고 아벨은 커서 양을 돌보는 사람이 되었어요. 두 사람은 세월이 얼마 흐른 뒤 각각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은 자신이 농사를 지은 곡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고, 아벨은 자기가 기른 양이 처음으로 낳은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담의 둘째 아들인 아벨과 그가 드린 제물은 받으셨는데 아담의 첫째 아들인 가인과 그가 드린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것을 알고 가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 내가 뭘 잘못했나? 왜 하나님께서 내 제사를 받지 않으셨지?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하나님께서 내 제사를 받지 않으셨지? 하면서 자기의 잘못을 돌아보고 반성했다면 좋았을 텐데 가인의 마음속에는 아벨이 떠올랐어요. 아니, 하나님은 왜 내 제사는 받지 않으면서 아벨 저 녀석의 제사만 받으셨지? 가인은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기보다 동생 아벨과 자신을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마음속에 질투하는 마음이 생겼지요. 내가 형이고 아버지 첫째 아들인데 하나님은 왜 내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동생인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는 거야? 아벨 저 녀석이 없었다면 하나님께서 내 제사만 받으셨을 텐데. 아, 열받아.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네가 어째서 화를 내고 있느냐? 네가 올바른 일을 했다면 어째서 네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네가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너를 지배하려고 한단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에 질투하는 마음이 싹튼 것을 아시고 그 마음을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러나 가인은 멈추지 못했어요. 질투하는 마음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변했고 미워하는 마음이 나쁜 행동으로 변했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죄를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는데도 가인은 질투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고 말았어요. 동생에게 들로 가자고 말한 뒤 들에서 동생을 죽이고 말았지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가인아, 너의 동생 아벨이 어디에 있느냐?
가인은 대답했어요. 모릅니다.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네 동생의 피가 땅에서 나에게 울부짖고 있다. 이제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이제는 너에게 아무것도 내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 땅 위에서 쉬지도 못하고 떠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만 가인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가인이 처음부터 자기의 잘못을 돌아봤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가인이 질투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 마음을 잘 다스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랬다면 아마도 가인은 동생을 죽이는 일도 하나님께 벌을 받는 일도 없었을 거예요. 질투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은 우리에게도 있어요. 우리는 자주 나만 생각하려고 해요. 언제나 나 혼자만 더 좋은 것을 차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요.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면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지요. 그리고 그 마음은 곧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때로는 친구를 때리기도 하고 친구와 다투기도 하지요. 우리 모두에게 있는 이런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은 너무너무 힘이 세고 끈질겨서 우리가 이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를 짓게 돼요. 죄는 이렇게 나만 생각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지요. 이번 한 주간은 나만 생각하는 마음에 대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언니, 오빠, 형, 누나, 동생, 그리고 친구와 놀이를 할 때, 특히 화가 나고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 우리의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 마음에 나만 생각하는 마음이 싹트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런 마음을 발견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다. 너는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마음을 잘 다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주일에 이어서 오늘도 죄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잘 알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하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나만 생각하는 마음, 나 혼자만 더 좋은 것을 차지하고 싶어하는 마음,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마음을 잘 다스리게 도와주세요. 착한 행동으로 우리 안에 있는 나쁜 마음들을 다스리는 한 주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